일상을 사색하는 시간, 아오다평 라디오로그. 무엇이든 새 것이 마냥 좋던 때가 있었습니다. 이를테면 새 옷, 새 신발, 새 책상, 새로 산 노트 같은 것들이 말이죠. 새 것들은 늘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. 각이 잡힌 새 옷에서 살짝 풍기는 화학 냄새, 구김 하나 없는 새 노트 맨 앞 표지에 이름 석자를 정성껏 꾹꾹 눌러 쓰던 그 순간의 단정한 마음가짐을 기억합니다. 하지만 이제는 새 것은 새 것대로, 묵은 것은 묵은 것대로 다른 맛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죠. 오래 입고 지낸 옷은 내 몸에 잘 길들여져서 마치 한 몸인 듯 편안하고요. 오랜 세월 함께한 가구들은 손때와 추억이 깃들어 있기에 새로 들인 가구와는 비교할 수 없는 멋을 풍깁니다. 새로 산 악기는 음색이 부드럽지 못해서 전문 연주자들은 보통 6개월 이상의 악기 길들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비로소 공연에 사용한다고 하죠. 그래서 고약한 버릇이 하나 생겼어요. 물건에 대해서 까다로워진 겁니다. 새 것이었을 때만 그럴듯한 물건인지, 오래 묵어도 손때와 세월을 견딜 수 있는 물건인지 고르고 또 고르게 됩니다. 사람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새로 만나는 사람과는 새 공책을 대하듯 단정하고, 오랜 지인과는 은은하게 광택이 나는 가구처럼 편안하길. 그렇게 새 것은 새 것대로, 묵은 것은 묵은 것대로 좋은 사람과 사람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